아, 창문 깨진 게 개오바잖아. 아, 열차에 물 다 떨어졌나봐. 안 나와. 물이 화장실도 안 나오고. 아이. 너무 추워. 나일강에서 크루즈를 타는데 1인당 하루 50달러? 엄청 싸게 구한 거예요.
The room will be $80.
아, 이거. 오! 대만족 만족. 지금으로서는 진짜 대만족. 공포 엘리베이터. 오. 옆에 아저씨는 담배를 피고 있어. 그리고 데이터가 터져요. 엘리베이터 아닌데. 와, good. 오늘은 이제 아스완, 거의 이집트 최남부 쪽인데 아스완이라는 곳에 기차를 타고 내려갈 거예요. 13시간 정도 기차를 타는데 슬리핑 기차거든요. 한국 돈으로 18만원 정도에 끊었어. 18만원. 2시간 정도만 여기서 쉬다가 나가보려고요. 람세스역입니다. 람세스역. 와, 멋있네. 카이로역이라고 부르기도 한대요. 여기서 이제 슬리핑 기차를 타려고 합니다. 136달러인가에 끊었어, 한국에서. 외국인은 현지인의 4배라 그러더라고요. 그 외국인이랑 따로 타가지고 외국인들만 타고 가나봐. 일단 사람들 많이 가는 쪽으로 따라가야겠지. 사람들 많이 가는 쪽으로 따라갈게요. 이쪽으로 다 가네. 이쪽. 왼쪽으로 돌면 길이 이렇게 나오네. 사람들 가는 쪽 그냥 따라갈게요. 와, 여기 진짜 넓다. 엄청 크다 여기. 플랫폼이 여러 개라 물어물어 하니까 8번 플랫폼으로 가래. 이제 일단은 물어물어 가고 있는데 여기 진짜 넓어요. 시간 딱 맞춰오면 힘들 것 같아. 말하는 대로 왔는데 여기 아닌데? 아니잖아. 뭐야? 일로 나가야 되나? 잠겨있어. 아니야. 든든한 경찰 아저씨가 따라오래. 아, 경찰 아저씨가 살려줬다. 진짜 길 못 찾고 있었는데. 오, 잘 찾아왔어. 맞아. 아, 망고 진짜 맛있다. 이 망고를 가는 기술이 부족한가? 왜 이렇게 덩어리들이 씹히지? 너무 맛있는데 이게? 한참을 돌아다녔네. 기차 플랫폼이 좀 어렵긴 해요. 다 Arabic으로 써있어서 알아볼 수가 없어. 영어가 하나도 없어. 물어물어 찾아가야 돼 어쨌든. 다행히 어떤 경찰 아저씨가 인계해줘가지고 경찰 아저씨 따라왔더니 여기 가 있어요. 그랬더니 flat 8이라고 써있긴 한 것 같아. 여기 맞는 것 같긴 해. 오, 왔다 왔다.
114?
Only 1 and 14, not 15.
Aaron, are you at one? What are you? Are you at one?
여긴데? 15번 방. 오이씨, 뭐야? 이렇게 돼 있네? 여기가 내 방 같은데? 오이씨, 세면대도 있어. 밑에는 의자고 위에는 침대야. 이씨, 창문이 깨졌냐. 136달러나 내고 내가 지금 창문 깨진 방을 써야 돼. <laughs> 아, 너무 오반데? 아니, 얘기하는 중간에 차가 출발했어. 잠깐만, 몇 시인데 출발해? 우와, 거의 정시 출발하네요? 7시 48분 출발했어. 어느 후기 보면 차가 엄청 늦게 온다 그러고 연착 엄청 심하다 그러는데 바로 출발하는데? 아, 바깥에 좀 풍경을 즐기려고 요거를 끊었는데 좀 잠도 자면서. 아, 개오바잖아. 올라오나? 오, 나와. 뭐 쫄쫄쫄 나온다. 쫄쫄쫄. 비누랑 이렇게 있네. 어우, 콘센트도 있네. 콘센트도 있고. 근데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야 돼?
오! 올라왔어. 꽤 넓잖아. 이야, 위에서 본 풍경. 아, 창문 깨진 게 개오바잖아. 아, 집 누는 공간도 크네. 좀 찜찜하니까 밑에다 그냥 눌래. 어째 나 혼자 쓰는데. 그 캄보디아에서 쓰레기 슬리핑 차에 비하면 진짜 이거 호텔이다. 여기 진짜 5성급 호텔이야. 지금 7시 45분 출발했는데 내일 아침 10시쯤에 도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10시쯤에 아스완 도착하면 크루즈 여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전과 크루즈 여행. 사막을 갔다 와서 그런지 너무 피곤해. 13시간이지. 자고 뭐하고 하면 금방 가겠다. 밥도 두 끼나 준대. 밥도 두 끼나. 기내식이라 해야 돼 이거? 누워있으니까 간만에 이렇게 편하게. 근데 기차가 되게 꿀렁꿀렁 가. 근데 여기 이렇게 2층으로 돼 있네. 2층으로 되니까 생각나는 썰이 있어. 아니, 제가 코로나 시절에 군 생활했단 말이에요. 그 휴가 같은 거 갔다 오면 2주간 격리시켰어요, 격리실에. 근데 그 2층 침대였단 말이야. 그러면 2층 침대 1층을 쓰고 있으면 2층 침대 단이 낮아가지고 일어나면 탁 하면 이제 머리를 쿵 박은 거야. 근데 한 번에 그렇게 일어나다 머리를 팍 박았었는데 너무 세게 박아가지고 진짜 머리에 별이 도는 거야. 별이 막 핑핑 돌아. 막 정신을 못 차리겠어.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당직 사관님한테 얘기해가지고 군대 내 병원 갔단 말이에요. <laughs> 그것도 이제 내가 코로나 걸렸을 수도 있으니까 응급실까지 이제 차가 뒤에서 라이트 비춰주고 막 이러고 걸어가야 돼. 병원까지 꽤 멀어. 근데 제가 얼마나 아팠으면 내 뇌진탕인 것 같아가지고 병원을 갔단 말이야. 그랬더니 별 이상 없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정말 머리가 아프다 이러면 이 약 하나를 먹으라고 약을 하나 주셨어. 그래서 그걸 갖고 돌아왔다. 근데 이제 예방 차원에서 하나 먹고 자야겠다 하고 하나 딱 먹었어. 근데 먹자마자 이게 뇌약이라 그런지 핑핑 도는 거야. 수면제처럼 이렇게 딱 잠들었어. 일어나니까 좀 개운해. 와, 역시 뇌약을 먹기 잘했다. 근데 도대체 무슨 약인데 이렇게 세냐 하고 딱 봤는데 뭔지 알아? 타이레놀. <laughs> 플라시보 효과였어. 플라시보. 정 아프면 먹어요 하고 타이레놀을 줬는데 나는 이렇게 딱 먹고 이거 내 약이네 하고 머리가 핑핑 도네 하고 딱 이러고 있었는데 딱 그 약이 뭔지 알고 딱 보니까 타이레놀이었어. <laughs> 아, 이거 이게 2층 침대처럼 돼 있는 거 보니까 생각났어. 그게 8시 48분. 자, 밥 주는 기차를 봅니다. 아, 볶음밥 같은데? 여기는 진짜 간이 약해. 고기를 먹어도 간이 약해. 이집트가 간이 약한가 봐. 감자 맛있겠다. 소고기 이렇게 돌돌 말린 똥같이 생겼다. 얘는 닭꼬치 같고. 중동 음식에 적응하려면 좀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이거 무슨 맛을 먹는지 잘 모르겠어. 특유의 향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막 거북하진 않아. 근데 맛이 약해. 향은 그 병아리콩 알아요? 병아리콩? 그 향이 계속 나고 맛이 약해요. 옛날 중세시대 때는 간을 하는 거를 인간의 식탐을 일으키는 욕심을 일으킨다고 죄악으로 봤대요. 그래서 원래 향신료가 발달해요. 이슬람에도 그런 문화가 있나? 중세시대 카톨릭이 장악했을 때 음식에 간을 하는 걸 악마의 짓이라고 생각을 했대. 그래서 향신료를 많이 쓰는 걸 발달하고 후추가 그렇게 막 신의 선물 막 이렇게 불렸는데, 그래서 옛날에 중세 귀족들이 사치를 부릴 때 양과 향신료 범벅한 걸로 자랑하고 그랬대.
너무 추워. 진짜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아, 밖에 너무 시끄러워. 외국인들 파티하나 봐. 너무 시끄러워 지금. 드디어 끝났나 보다. 지금 5시 18분이네. 새벽 5시 18분인데 추워. 하나도 안 보이죠? 에이씨, 망했어. 아침이 나왔다. 아침이. 아침은 빵식이네, 빵식. 서비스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승무원이 항상 상주하면서 그래도 서비스가 좋아요. 아, 근데 밤에 너무 추워. 진짜 밤에 너무 추워요. 내가 지금 담요랑 저지까지 챙겨왔는데 와, 너무 추웠어. 슬리핑 기차나 슬리핑 버스들이 항상 이런 것 같아. 동남아에서 슬리핑 버스 탔을 때도 엄청 추웠거든요. 밖에 있는 외국인들은 다 룩소르에서 내렸나봐요. 지금 룩소르 지나갔고요. 룩소르에서 한 3시간 더 간다 들었거든요. 아스완 가는 건 나밖에 없는 것 같아. 근데 여기 밥은 맛없다. 빵도 맛없어. 어떡해. 깨진 창으로 보이는 아프리카의 풍경. What time do you arrive in Aswan? Okay, thank you. 2시간 더 걸린다네. 와, 와, 창밖에 뭐야? Very good이다. 우와. 열차에 물 다 떨어졌나봐. 안 나와. 물이 화장실도 안 나오고. 어이, 씻어야 되는데. 아, 양치하려고 이러고 왔는데 지금 물이 안 나오네. 현재 시간 9시 34분인데 10분 뒤에 도착한대요. 거의 연착 없는데 연착 아예 없이 도착했어요. 밖에는 지금 엄청 덥대요. 아스완이 밑으로 내려올수록 아프리카 중심부로 들어가기 때문에 날씨가 훨씬 덥다 그러네. 저기 승무원 말로는 엄청 덥다 그러더라고. 밖이 very very hot이래. Very very hot. 저는 여기서 이제 나일강 크루즈를 타고 룩소르 쪽으로 올라가면서 이제 신전 투어를 하려고 그래요. 나일강에서 크루즈를 타는데 이게 매번 다르거든요, 가격이. 근데 저는 이제 한국에서 조금 유명한 나일강 중개인인 몬티라는 분에게 1인당 하루 50달러? 그래서 총 100달러에 2박 3일을 예약했어요. 엄청 싸게 구한 거예요. 후기들 보면 막 70달러, 80달러 이러던데 몬티라는 분이 이제 50달러에 해주겠다. 일단 예약을 했습니다. 제가 아스완역으로 가면 아스완역으로 픽업 온대요. 지금 이제 도착 10분 남았다고 연락을 보내놓은 상태입니다. <laughs> 아스완이다. 이 기차에 남아있는 게 얼마 없어. 나를 포함해서 한 3, 4명 있는 것 같아요. 잔뜩 탔는데. 열리는 기차를, 달리는 기차를 왜 열어?
You can look in the train.
오호호호호. 아스완 station?
Yeah.
오, 야, 아스완이래. 야, 달리는 기차 열어가지고 보여준다.
Platform number 1.
우와. 오케이. Thank you. شكرا. 와, 도착했어. 아, 추운 데 있다 나와서 그런지 더운 거 하나도 모르겠어. 근데 여기 하늘이 되게 잿빛이다. <laughs> 나일강 크루즈로 바로 이동할 건데 이 사람이 연락이 안 되네? 여기 역으로 픽업 나온다 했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도착하기 10분 전에 연락을 해서 연락이 안 돼. 일단 나가볼게요. 와, 이게 멋있다 진짜.
저기 앞쪽은 약간 산 같은 게 있고 여기는 조금 도시 건물들도 있고 느낌이 묘해. 여기가 시골이긴 시골이래요. 근데 이제 역 근처니까 그래도 좀 발전한 느낌이 있는데, 와, 저 앞은 그냥 진짜 무슨 진짜 중동 느낌이네. 그래도 막 카이로 기자처럼 호객이 엄청 심하진 않은데 그래도 있는 편이. 아까 나올 때 계속 막 그러더라고. 뭐 카페를 찾고 있는데 몬티랑 연락이 됐어요. 일로 온대. 5분 안에 온대요. 5분 안에 온대 했는데. Nice to meet you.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Hi, my friend. But you take single room? You want to take single room alone or you want to take share?
Single.
Single room will be $80. And yes.
$80? 아, 이거 분명 50달러라고 소개받았는데 80달러라네 혼자는 또.
طيب. الكلام ده يصير؟
근데 내가 분명 예약할 때 혼자라고 했거든?
ماشي.
아, 근데 80도 비싼 건 아니에요.
بلغهم بس
내가 처음 소개받은 데가 90달러랑 85달러 이렇게였거든.
يا راجل كان تبعك انت يعني تحسبته.
근데 50달러 딱 불러길래 와, 진짜 저렴하다 하고 이렇게 했는데 또 사기당한 느낌을 또 지울 수가 없네.
خلاص.
아니, 지금 가격이 1.5배가 된 거잖아. 1.5배. 아이, 몰라. 가, 빨리 가서 쉬자. 아. This is my cruise?
No.
No? Okay.
Last one.
아, 오씨, 바닥이 너무 흔들리는데? 여긴 되게 좋다. 향기가 엄청나네. 아, 여기 크루즈들이 연결돼 있다. 오케이.
كمل.
오, 요런 배인가 보다. 저분이 예약을 다 해주네. 근데 앞에 배가 더 좋아 보이는데? 에이, 맞나? 지금 50달러라고 했는데 이게 와서 당일에 쇼부 보는 게 제일 좋다 그래요. 근데 내가 의사소통이 잘 안 되니까 한국에서 다 예약하고 왔는데 1, 2주 전은 가격이 변동된다 그래요. 근데 저 사람이 이제 내 거 해준다니까. 근데 한국인들 많은 사람들이 저분한테 하신다 그러더라고. 와, 이거 크루즈 옥상이거든요? 와, 이거 봐, 여기 수영장도 있어. 이따 바로 수영해야겠다. 식당은 지하에 있나 봐. 오, 식당 좋네. 뷔페식이네. 과일이랑. 나눠주시네.
حبيبي كرينو. كرينو.
오, thank you.
Beef.
Beef? 오, 오씨. 물 근처에 있어. 여기 내 자리네. 샐러드 받아왔고. 두 분이 오셨어요?
네.
언제 오셨어요?
9일? 9일에 출발했어요.
저도 그날 왔는데. 여긴 그래도 간이 돼 있네요. 모든 요리가 간이 안 돼 있어서 힘들었는데 여긴 그래도 간이 돼 있어요. 와, 이거 생선튀김이네. 너무 맛있는데? 약간 메로구이 튀김 같아. 느낌이 진짜 너무 부드러워.
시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게 뭔 맛이야?
Wow. 어? 어떻게 켜? <gasps> 와, good. 와, 엄청 깔끔하네. 와, 80달러 할만하다. 오케이, 예. 오, <laughs> beautiful. 와, 멋있다. <laughs> 인사해준다. 하루에 80달러고 그럼 한 10만원 조금 넘네요. 아침, 점심, 저녁 다 주고 그러면서 이동비 없지, 그리고 숙식되지, 식비 없지. 숙소 컨디션이 너무 좋으니까 50에서 80이 됐는데 대만족 만족. 지금으로서는 진짜 대만족. 오히려 기차가 개오바였다. 기차 그렇게 한 번 내려오는데 18만원이면, 근데 비행기 값이랑 비슷해요. 비행기 값 비슷해. 비행기 와서 숙소를 하루 더 잡느니 기차에서 그래도 자면서 오잖아요. 그래서 숙식이랑 밥이랑 이런 거 해결했다 생각하고 그냥 기차 좋은 경험했다. 아, 기회가 된다면 여기 아스완에 하루만 더 일찍 와가지고 아부심벨이라는 람세스 2세가 세운 커다란 신전이 있거든요. 그걸 보고 싶었는데 사막 투어를 포기할 수 없어가지고 하루 일찍 못 내려왔어. 진짜 좀 쉬겠다. 사막 갔다 와가지고 계속 찌뿌둥한데 오늘 좀 쉬겠다.
정원님이다.